저는 그때 밥 먹는 거 빼고는 뭐 딴 거 한 것도 없었는데도 공부에 집중하는 시간이 열 시간을 넘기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냥 아까 하던 공부를 계속 이어서 하거나 아침에 짜는 공부 계획표 순서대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걸 한 이, 삼 년 정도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의대에도 합격을 했고 뭐 의대 안에서도 괜찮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공부할 때 음악을 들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도 이걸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의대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도 들었고요. 수능 수험생을 작년에만 백오십 명 도와드렸고 의대생도 여러 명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여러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 분들을 컨설팅해드리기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희찬입니다. 본격적으로 방법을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제 얘기를 간단하게 해볼까 합니다. 저는 고일 때부터 계속 의대를 가고 싶었어요. 근데 의대에 가려는 다른 학생들보다는 좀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무조건 많이 공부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한 건 잠을 줄이는 거였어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평균 다섯 시간 반 정도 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에는 네 시간 반 정도 잤어요. 근데 정말 이해가 안 됐던 게 하루는 스물네 시간이고 저는 다섯 시간 정도를 자니까 열아홉 시간이 남는데 저는 그때 밥 먹는 거 빼고는 뭐 딴 거 한 것도 없었는데도 공부에 집중하는 시간이 열 시간을 넘기기가 힘들더라고요. 정말 딱 하루 각 잡고 모든 의지력을 다 쏟아 부어야지 열두 시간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의지력만으로는 부족했는지 재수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쯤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지력 말고 다른 뭔가가 필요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제가 오늘 하루 중에서 어떤 시간을 비효율적으로 썼는지 피드백했어요. 그걸 한 이, 삼 년 정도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의대에도 합격을 했고 뭐 의대 안에서도 괜찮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점을 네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간을 잘 쓴다는 게 뭘까요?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지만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시간의 특성과 일의 특성을 적절하게 매치시키는 겁니다. 말이 좀 어렵죠? 예를 들어서 시끄러운 쉬는 시간에 강의를 듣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그 시간이 강의라는 공부에 집중하기 부적절한 상태라서 그래요. 또 집중할 시간이 십 분이 남았는데 푸는데 이십 분 걸리는 문제를 시작하면 안 되겠죠. 이것도 현재 시간과 일의 특성이 잘 맞지 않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 시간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기법은 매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매칭의 방법을 네 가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내용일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공부법 중에서 적용하기에도 정말 쉬운 난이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빨리 변화를 만들 수 있으니까 꼭 잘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고성과 공부와 저성과 공부라는 개념입니다. 저는 공부할 게 있을 때 이게 하기만 하면 되는 건지 잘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는 건지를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출 문제를 분석하기로 했다면 반드시 분석한 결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열 문제를 분석했는데 뭐 어떤 경향성이나 패턴, 교훈 등을 얻지 못했으면 그 시간은 그냥 무의미했던 거죠.
반드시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야만 하기 때문에 고성과 공부라고 부릅니다. 근데 오늘 그냥 수학 문제를 열 개 풀기로 했으면 이건 반드시 좋은 성과를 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많이 틀렸으면 피드백해서 보완하면 그만이죠. 오히려 나쁜 조건에서 연습하는 게 나름의 의미가 있기도 해요. 성과를 낼 필요가 낮기 때문에 저성과 공부라고 부릅니다. 어, 근데 만약에 모의고사를 풀어서 내 실력을 확인해보고 싶다면, 그게 목적이라면 고득점을 해야 하니까 고성과 공부겠죠. 저는 항상 공부를 할 때 이 공부가 고성과 공부인지 저성과 공부인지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고성과 공부를 머리 컨디션이 좋은 시간에 배치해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공부가 잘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은 아침에 고성과 공부를 배치하는 게 좋겠죠. 그렇게 매치를 시키는 거죠. 아침에 두뇌가 잘 돌아갈 때 저성과 공부를 하고 오후에 집중이 잘 안 되기 시작하는데 고성과 공부를 하는 건 잘못된 시간 관리입니다. 그런 판단들 때문에 앉아는 있는데 집중이 안 되고 있는 시간이 계속 발생하는 겁니다. 이건 공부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서 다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내가 디자이너라고 한다면 창의적이고도 쓰임새 있는 좋은 디자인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고성과 일이죠. 반면에 업무 메일에 답장을 한다거나 기타 다른 잡무를 하는 건 디자인에 비하면 저성과 일입니다. 그럼 하루 중에 가장 컨디션이 좋은 시간에 디자인 업무를 배치해야겠죠. 고성과 일을 머리가 잘 돌아가는 시간에 배치하는 게 핵심입니다. 뒤에서 응용 사례를 더 보여드릴 거고 일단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고비용과 저비용이라는 개념이에요. 제가 계속 새로운 용어를 말하고 있긴 한데 이건 제가 평소에 학생들과 쉽게 소통하기 위해서 붙인 이름이고 이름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저는 제 머리에도 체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그 체력이 몇 프로 정도 남았는지 항상 염두에 둡니다. 그리고 해야 할 공부가 생기면 그 공부가 이 퍼센티지를 얼마나 깎아 먹을지를 생각해봐요. 이걸 많이 깎아 먹는 공부를 비용이 많이 든다고 고비용 공부라고 부르고 적게 깎아 먹는 공부를 저비용 공부라고 부릅니다. 공부에서 고비용 공부는 머리를 많이 쓰는 공부예요. 예를 들어서 강의를 그냥 듣는 것보다는 모의고사를 직접 풀어보는 게 훨씬 고비용 공부죠. 문제집을 풀더라도 이미 익숙한 문제를 양치기 하는 것보다는 어려운 문제를 골라서 풀면 더 고비용 공부입니다. 저는 고비용 공부는 더 집중하기 쉬운 시간에 배치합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있다고 합시다. 이때 버스 안에서 어려운 수학 문제를 각 잡고 푸는 건 비효율적입니다. 대신 이미 공부했던 개념을 복습하거나 영어 단어장을 보는 등의 저비용 공부를 하면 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책상에 정말 각 잡고 앉아서 공부할 때 그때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푸는 게 더 현명한 시간 관리겠죠. 만약 어떤 학생이 버스 안에서는 수학 문제를 낑낑대면서 풀고 책상에 앉아서는 편하게 개념 복습을 하고 있으면 그건 시간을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저는 요즘에 시험 공부는 잘 안 하지만 고비용 저비용 개념은 평소에도 계속 생각을 해요. 저는 이동 시간에 휴대폰으로 전자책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는데요. 뭘 볼지 정해야 할 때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영상은 단순한 내용이라 생각해서 지금 들으려고 했는데 막상 들어보니까 지금 환경에서 듣기에는 내용이 어려운 것 같아. 이건 좀 고비용 공부인 것 같네. 이건 이따가 조용한 곳에서 듣고 지금은 다른 쉬운 걸 봐야겠다. 이런 식의 판단을 실시간으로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집중 잘 되는 시간에 중요한 공부를 하고 어려운 공부를 해라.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지금 나의 상태와 공부의 특성을 명확하게 생각하고 의도적으로 적절하게 매치시키는 학생이 잘 없어요. 그냥 아까 하던 공부를 계속 이어서 하거나 아침에 짜는 공부 계획표 순서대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주변 환경, 나의 상태를 계속 확인하면서 지금 어떤 공부를 하는 게 좋을지 확인해야 합니다. 며칠만 해보면 시간 활용도 자체가 달라진다는 게 감이 오실 거예요. 세 번째 개념은 저의 각성 정도를 평가하는 겁니다. 각성 정도라는 개념이 낯설 수가 있는데 얼마나 더 긴장된 상태인지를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책상에 앉아 있을 때보다는 밖에 걸어 다닐 때 더 각성도가 높겠죠. 몸을 움직이니까요. 주변이 완전히 고요할 때보다는 좀 어수선하고 소란스러울 때가 더 긴장도, 각성도가 높습니다. 각성도가 높을 때는 정보를 집어넣는 인풋 위주보다는 머릿속에 걸 꺼내보는 아웃풋 위주의 공부가 더 효과적입니다. 이건 뇌과학 이론에서는 여키스 도슨 법칙과도 관련이 있어요. 예를 들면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하는데 예상치 못하게 주변이 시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책을 읽으러 갔다가도 바로 할 일을 바꿔요. 어차피 각성도가 높기 때문에 정보를 인풋하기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냥 노트북을 꺼내서 글을 쓰거나 그런 아웃풋 활동을 합니다. 정보를 아웃풋하는 일은 오히려 주변이 좀 시끄러울 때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각성도에 대한 개념이 없었다면 시끄러운 카페에서 꾹 참으면서 억지로 책을 읽었을 겁니다. 근데 당연히 글자가 눈에 잘 안 들어올 거고 스트레스를 받겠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체력은 더 떨어져요. 오래 앉아는 있는데 성과는 안 나오고 몸만 피곤한 상태가 되는 거죠. 학생들이 공부할 때도 주변이 갑자기 어수선해지거나 시끄러워지는 상황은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완전히 혼자만 있는 공간이 아니라면요. 근데 거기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는 학생이 많아요. 근데 저는 굳이 그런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간을 바꾸지 않는 한 주변 환경을 컨트롤하기는 어렵죠. 대신에 그 상황에 맞게 할 공부를 바꾸면 됩니다. 개념서를 읽는 인풋 위주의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변이 좀 소란스러워진다거나 어떤 감정의 변화가 생겨서 긴장도, 각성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집중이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문제풀이 같은 아웃풋 위주의 공부로 바꾸면 좋겠죠. 그런 머릿속에서 지식을 꺼내보는 작업은 조금 긴장된 상태에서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공부할 때 음악을 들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도 이걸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음악에 대한 의견은 다양하지만 음악을 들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대부분 수학 공부할 때 음악을 들으면 잘 풀린다고 해요. 이걸 각성도 측면에서 설명하면 음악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각성도를 높이는 일이죠. 수학 문제를 푸는 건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하는 아웃풋 측면의 공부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반면 국어 지문을 읽는 건 정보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더 많죠. 이때는 음악을 들어서 각성도를 높이는 게 안 좋다는 걸 다들 느낌적으로 아실 것 같습니다. 차분한 상태여야 글이 잘 읽히죠. 그리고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면 왜 유독 수능 일 교시에서 국어를 망치는 학생이 많은지도 해석이 됩니다. 긴장도가 극에 달한 상황에서는 정보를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글이 잘 안 읽히게 됩니다. 가정이긴 하지만 일 교시가 수학이었다면 그 정도가 덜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아웃풋 위주의 공부는 각성도가 좀 높아도 괜찮으니까요. 마지막 네 번째 개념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의 길이를 고려하는 겁니다. 외부 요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부가 끊기는 경우가 꽤 많아요. 고등학생들은 쉬는 시간이 십 분이니까 끊기고요. 아니면 공부를 하는 중인데 이십 분 후에 어떤 약속이 있을 수도 있죠. 이럴 때는 그 쓸 수 있는 시간의 길이를 고려해서 공부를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집중이 끊기는 상황을 막을 수가 있어요. 이건 간단하게만 말하겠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를 응용해서 간단하게 공부 계획을 짜는 장면을 한번 볼게요. 제 공부법 블로그에도 보여드렸던 예시인데 좀 전에 이론을 다 정리했으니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오늘 해야 할 공부가 이거 세 가지라고 합시다. 비문학 지문 세 개 분석, 과탐 개념 복습, 수학 문제 풀이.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이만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아침 자습 한 시간, 안 듣는 수업 시간, 쉬는 시간, 점심시간, 저녁 자습 세 시간. 그럼 하나씩 시간이랑 공부랑 매칭을 해볼게요. 우선 비문학 지문 분석은 고성과 공부죠. 분석을 하면 결과를 얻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컨디션에 따라 달라져요. 머리 컨디션이 좋을 때 해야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아침 자습 시간에 이걸 배치합시다. 이때는 머리가 잘 돌아가고 집중하기도 좋은 시간이죠. 물론 저녁에 더 컨디션이 쌩쌩한 사람은 저녁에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학교든 학원이든 안 듣는 수업 시간이 있죠. 대부분은 수업 시간에는 수업에 집중하는 게 효과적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개인 성향에 따라 안 듣는 수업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지문 분석 같은 고성과 공부를 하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은 어수선하기도 하고 좀 눈치도 보이니까 완전히 집중하기가 힘들어요. 어, 대신에 저 세 가지 공부 중에선 과탐 개념 복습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비용이면서 저성과 공부를 하는 거죠. 이미 이해가 끝난 개념을 다시 리마인드 하는 건 상대적으로 편하죠. 그리고 좀 집중력이 흐려져도 할 수 있습니다.
쉬는 시간, 점심시간에는 수학 문제를 풀면 좋겠네요. 수학 문제 풀이는 공부의 단위가 짧죠. 한 문제씩 끊기잖아요. 그래서 쉬는 시간이 끝나서 공부 흐름이 끊길 가능성도 적습니다. 또 수학 문제 풀이 같은 아웃풋은 조금 어수선할 때도 괜찮고요. 여러모로 봤을 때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수학 문제를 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녁 자습 시간엔 아까 말한 지문 분석이나 수학 문제 풀이나 하면 되겠습니다. 원리를 이해했으면 오늘 자기가 할 공부에도 적용할 수 있겠죠. 반드시 본인 걸로 체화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걸 요약을 하면 첫째로 고성과와 저성과를 구분합니다. 그냥 하면 되는 공부보다는 잘 해야 하는 공부를 컨디션이 좋을 때 배치합니다. 둘째로는 고비용과 저비용을 구분합니다. 머리를 많이 쓰는 고비용 공부는 집중하기 쉬울 때 배치합니다. 셋째로는 각성도를 고려합니다. 정보를 집어넣는 인풋보다는 꺼내보는 아웃풋 위주의 공부를 각성도가 높은 시간에 배치합니다. 넷째로는 남은 시간을 고려합니다. 연속적으로 쓸 수 있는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도 중요한 요소죠. 이렇게 시간의 특성과 일의 특성을 고려해서 둘이 매치를 한다는 이런 관점을 처음 배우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어떤 공부를 할지 계획할 때 머릿속에 이런 관점을 가지고 계획을 짜시면 훨씬 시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